네, 안녕하세요. 5월 17일 목요일 자동매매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건식 세팅해 놓고 현재 보유 중인 종목들 357 9% 분할 매도 낼 텐데요. 자, 지금 계좌 내 종목 비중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현금 보시면 한 1,000만원 정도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일단 어제 대부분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손실이 많이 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종목수 상당히 많기 때문에 오늘 좀 반등이 나와줘야 저희 계좌 좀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일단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오늘 조금 빠르게 줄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9시 되면서 장 출발할 텐데, 자, 아세아시멘트가 먼저 절반 팔리고 시작했습니다. 코스모신소재도 오늘 좀 반등 출발했나 보네요. 자, 일단 오늘 장 초반에 좀 종목들 반등 나오는 종목들이 조금 더 많아 보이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좀 빨리 줄여야겠죠. 혜인이란 종목도 매도되고, 자, 코스모신소재 좀 반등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반등 나오는 종목들, 빨간불 켜주는 종목들 지금 상당히 많은데 해당 종목들 먼저 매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정해서 좀 빠르게 처분해 나갈게요. 자, 그래서 지금 하이록코리아 매도되고 아세아시멘트 정정해서 매도했습니다. 서전 기전도 3% 올라오고, 자, 장 초반에 지금 분위기 상당히 좋죠. 태원물산 하나 빼고는 전부 보합. 네, 한일단조나. 네, 무슨 키움에서 공지가 하나 날라왔네요. 네, 처음 보는 공지인데, 아무튼 이제 아세아시멘트는 물량이 4분의 1만 남았고, 자, 쎄노텍, 그다음에 다스코, 대원, 혜인, 보락 등등. 네, 혜인도 올라오면서 5% 도달했나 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정정 주문 내놓은 거 팔렸네요. 혜인은 정정 주문 내놓은 거 팔렸고, 좀 있으면 이제 5%도 도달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5% 도달했고, 저는 반등 나온 종목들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네, 일단 그 종목들 먼저 매도 정정해서 계속 매도해 볼게요. 자, 일단 지금 종목들 정정을 해서 계속 팔아보고 있습니다. 3%, 5% 정도 올라와주는 종목들도 있는 반면에 네, 조금 올라오는 듯 하더니 올라가지 못하는 대원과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고점 대비 고점 좀 올라갔다가 한 1% 내려왔는데, 자, 이런 종목들 팔고 있고요. 혜인이나 쎄노텍 이런 거 물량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쎄노텍도 마찬가지고요. 4분의 1씩만 남았기 때문에 자, 상황 보고 오늘 빨리 다 매도하겠고요. 오늘 좀 시장 반등 나오면서 종목들 조금씩 올라와 주는 게 그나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계좌 손실 제일 크게 나는 코스모신소재가 오늘 3%는 올라왔는데 더 올라와 주는지 보겠고, 요거 300만원 보유하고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손절을 하면 좀 손실이 크게 반영될 것 같네요. 네, 태양 CNL도 올라오나 봅니다. 태양 CNL. 네, 그래서 오늘 종목들 조금씩 올라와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종목 수를 많이 줄이진 않았지만 대부분 종목들을 물량을 한 절반 정도씩은 많이 줄였습니다. 수익권에 있는 종목들. 자, 그러면서 지금 오늘 종목들 많이 상승 나와주고 있어요. 아직 밀리는 종목 없이 상승 나와주면서 저 어제 손실 났던 손실분의 한 절반 정도 지금 만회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다행입니다. 일단은 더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종목 수 자체가 지금 많기 때문에 자, 수익권 하고 반등 나오는 종목들 먼저 조금씩 매도해 보겠고요. 코스모 신소재도 3% 5% 올라와서 이제 5%까지 올라오면서 절반 팔렸고 나머지 절반 물량 남아 있습니다. 혜인, 대원 등등, 그 다음에 다스코, 아세아시멘트 이런 종목들 먼저 한번 매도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볼게요. 자, 일단 볼 종목들 좀 정신없이 정정해서 다 줄여나갔습니다. 상당히 많이 팔았고요. 어제 매수했던 물량 정도는 다 처분한 것 같습니다. 일단 좀 더 팔을 종목들 보이는데 정정 주문 내놔서 조금씩 위에서 팔아보겠고, 자, 일단 현금 확보 어느 정도 됐고 어제 손실은 한 절반 정도 만에 되고 있는 상황. 시장 분위기는 여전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태원물산도 반등이 좀 세게 나오면서 3, 5, 7%까지 매도되고 남은 4분의 1 물량 남아 있습니다. 이거 손실이 좀 크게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3, 5, 7% 올라와도 아직 손실권인데, 자, 일단은 손절 처리 거의 다 됐고요. 자, 아직까지 시장은 고점 대비 조금씩 밀려나고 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 자, 아직까지 저희 계좌 내 종목들은 상승세 좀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고점 대비 2% 3% 정도 내려온 종목들은 보이고 있지만 이건도 괜찮고요. 종목 수 지금 많이 줄여놨고, 자, 여기서 몇 종목만 더 매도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종목 수 확 줄여놨습니다. 이제 정정 통하고 코스모 신소재는 이제 9%까지 올라오면서 손실폭 조금이나마 줄여서 손절 처리했고요. 하이록코리아도 정정해서 전량 매도, 그다음 태원물산까지 마지막 물량 정정해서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목들 손절도 많이 진행했고, 이제 계좌 내에 남은 종목들은 손실 중인 종목들만 있는데요. 아주 10% 넘어가는 종목 정도는 없고 한 5%대에서 한 8%까지 있는 게 한 4종목 정도. 그 다음에 청보산업하고 유성, TNS 소폭 손실, 자, 요 정도 종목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종목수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자, 이제는 조금 더 기다려 보겠고요. 다행히 오늘 종목 어제 하락했던 종목들이 반등을 좀 해주면서 손절 처리도 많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자, 현재까지 손익금액은 당연히 마이너스고요. 그래도 오늘 반등 나와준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또 마이너스가 아주 생각보다 큰 편은 아닙니다. 자, 오늘 영웅문 상태가 영 좋지 못하네요. 아까 무슨 공지가 나왔었죠. 공지 나오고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무슨 해킹당한 줄 알았는데 영웅문에서 방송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채널 K 방송인 것 같은데 방송이 갑자기 저절로 나오고 있고요. 제가 키움증권 게시판 확인해 보니까 키움증권 오늘 상황이 좋지 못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그 상태로 계속 진행된다면 오늘 뭐 영웅문은 좀 끄고 정정을 못하는 상태로 방송 진행할 수도 있겠고요. 일단 보유 종목들 많이 정리됐기 때문에 현재 종목수 정도로 홀딩하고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정보산업이 반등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3%, 5% 도달해서 매도됐고요. 자, 이제 남은 절반 물량도 또 빠르게 한번 정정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저희 계좌 상당히 암울했는데 뭐 오늘 뭐 손실난 종목들 아직 많이 남아있지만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 자, 지금 종목들이 또 일부 반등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성 TNS 3% 올라오면서 4분의 1 매도되고 정정한 것도 하나 매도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소폭 수익권 들어와 주고, 전파기지국 같은 경우도 3, 5%, 7%까지 올라와서 이제 거의 다 매도됐습니다. 남은 물량 하나 남아 있었는데, 자, 지금 고점 대비 다시 밀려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전파기지국 뭐 오늘 일단 마무리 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유성 TNS도 마찬가지고, 자, 서전 기전도 올라와 주고 오늘 전체적으로 좀 반등 보여주는 종목들 많이 있기 때문에 계좌 상황 어제 손실난 것들 많이 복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한일단조가 3%, 5% 도달하면서 절반 매도됐고요. 서전 기전도 전량 매도했습니다. 357 올라가고 정정해서 남은 물량 덜어냈고요. 그래서 오늘 일단 계좌 보시면은 이제 종목 거의 다 깔끔하게 정리됐는데 한일 단조만 조금 더 올라가는지 지켜보고 오늘 전량 처분하던지 뭐 한번 해보겠고요. 자, 이제 시간 3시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동안 흐름 지켜보면서 3시 이후에 또 매수되는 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 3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는 오늘 좀 하락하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한 0.3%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시 넘어가면서 조건 검색식 종목들 걸릴 텐데 오늘 상당히 많이 걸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한 20종목 이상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특수건설부터 지금 걸리는데 오늘 지금 계좌 상당히 많이 정리했음에도 현금 부족할 수 있어 보이고, 자, 일단 매수되는 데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만약에 체결만 잘 된다면 거의 계좌가 풀베팅 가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오늘 남북 경협주들 다시 반등 나오면서 특수건설, 성신양회, 부산산업, 뭐 대한전선 이렇게 남북 경협주 어제 급락했던 종목들 위주로 걸리고 있는데요. 일단 매수 체결되는 거 지켜보겠고, 자, 태양 CNL 같은 경우 오늘 좀 많이 하락해서 고점 대비 한 6%, 유성 TNS도 아까 수익권 들어갔다 내려오면서 5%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이 종목들은 홀딩하고 내일 이후에 한번 매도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종목들 계속해서 걸리고 있는데 일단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쭉 기다려 볼게요.
자, 이제 5월 17일 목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 한 0.6% 막판에 좀 더 끌어올리면서 마감했고요. 자, 오늘 보시면 조건 검색식의 종목이 엄청 잡혔습니다. 자, 지금 세어보니까 총 27종목이나 걸려서 주문이 한 17종목, 18종목 정도 나갔을 것 같습니다. 현금이 이 정도로 나갈 수는 없었기 때문에 자, 주문이 어느 정도 나갔고, 다만 아쉬운 게 체결이 얼마 안 됐습니다. 자, 부산산업부터 체결돼서 화신정공까지 7종목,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여기 있는데 요거 바로 또 오늘 장 초반에 3579 팔리고 나서 장중에 25% 급등했고요. 다 재매수 되었기 때문에 짧게 바로 끊어냈습니다. 거의 본전권 소폭 수익권에서 정정해서 바로 끊어냈는데 또 요것도 많이 또 상승해서 마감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어제 손실은 대부분 복구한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 조금 못 미치지만 대부분 복구한 것으로 생각이 되고, 아쉬운 게 27개나 종목이 걸렸는데 코스모신소재 포함해서 8종목밖에 매수를 못한 것이 아쉽습니다. 계좌 내 현금 비중 상당히 많은 상태인데 자, 주문도 다 못 나갔고요. 만약에 매수가 한 12개, 13개 정도 됐으면 좀 좋았을 텐데 오늘 매수 체결이 좀 원활히 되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자, 그럴 때 이제 시장가 0.5% 밑을 조금 줄일 수 있겠죠. 0.3%라든지 0.2% 정도로 줄일 수 있겠지만 일단 당분간은 0.5% 밑 현재 세팅 그대로 유지하면서 매매 진행하겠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5월 17일 목요일이었고, 자, 매수 금액 거의 2천만원 됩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 총 8종목, 코스모신소재까지 해서 8종목이었고, 자, 매도 금액이 거의 4천만원 가까이 되죠. 자, 오늘 계좌에 있던 걸 한번 싹 다 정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손절한 종목도 엄청 많습니다. 자, 일단은 손절한 종목들 무승부 승무패 오늘 세어보기가 상당히 어려울 텐데, 자, 손절한 종목들 먼저 세어보면 코스모신소재, 그 다음에 하이록코리아, 코스모신소재 실제로 이거보다 더 많은데 오늘 250만원 매수됐다 다시 매도했기 때문에 매도 단가가 올라가면서 마이너스 8%지만 실질적으로는 한 마이너스 15% 정도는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손절한 종목이 2개, 네, 총 5종목 5패고, 그 다음에 무승부 종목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유성 TNS, 하늘단조 요거 아직 물량 절반 홀딩하고 있는 종목인데, 자, 저렇게 두 종목 해서 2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익본 종목들, 자, 한번 세어보면 7개, 8, 9, 10개, 11, 12, 13종목입니다. 오늘 13종목. 자, 13승 2무 5패 오늘 매도가 상당히 많았어요. 일부만 오늘 매수해서 일부 매도된 종목들도 있고, 또 오늘 매도 금액이 한 4천만 원 정도 되니까 엄청나게 많았고, 오늘 손익금액은 마이너스 22만 7천 원 정도. 오늘 손절을 한 게 특히 코스모 신소재에서 45만 원 정도 손실이 났기 때문에 손익금액은 상당히 마이너스가 큰데, 제가 마이너스 22만 7천 원 계산해보면 한 마이너스 9.1% 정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손익금액은 좀 마이너스가 났지만, 오늘 손절 원활히 진행하면서 어저께 크게 하락했던 종목들 많이 처분할 수 있었고요. 지금 계좌는 오늘 매수가 원활히 되지는 않으면서 현금 비중이 조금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또 어제 하락했던 거 많이 복구해서 좀 다행인 것 같고, 내일 금요일 날 또 수익 올리면 이번 주 수익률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5월 17일 목요일 매매방송 마치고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